명지대학교 2026학년도 정시 모집 전형 방법을 전형별로 안내해드립니다. 먼저 수능 위주 전형 중 수능 일반 전형, 수능 농어촌학생 전형, 그리고 수능 특성화 고교 전형은 대부분의 인문사회 계열과 자연공학 계열 모집 단위에서 진행됩니다. 이 전형들의 전형 요소 및 반영 비율은 일괄합산 방식으로 수능 성적 100%를 반영하여 총점 1000점 만점으로 선발합니다. 이 세 전형은 전형 총점 순으로 합격자를 선발하며, 지원 자격 미달자 및 서류 미제출자는 전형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다음으로 실기시험이 포함된 수능 실기 전형은 나군과 다군에서 모집합니다. 이 전형은 문예창작학과, 디자인학부, 공연예술학부 연극영화 전공, 건축학부 건축학 전공, 디지털 콘텐츠 디자인학과, 스포츠학부 등에서 실시되며, 전 모집 단위에서 일괄합산 방식으로 수능 성적 60%와 실기 성적 40%를 합산하여 총점 1000점 만점으로 평가합니다. 실기 실적 위주 전형인 실기 우수자 전형은 아트앤멀티미디어 음악학부의 건반음악, 보컬뮤직, 작곡 전공과 공연예술학부의 뮤지컬 공연 전공에서 다군 모집으로 진행됩니다. 이 전형은 실기 성적의 반영 비율이 높은 것이 특징으로, 일괄합산하여 수능 성적 20%와 실기 성적 80%를 반영해 총점 1000점으로 선발합니다. 수능 실기 전형과 실기 우수자 전형 모두 실기고사 결시자는 불합격 처리됩니다. 마지막으로 학생부 교과 전형인 만학도 전형과 특성화 고등졸 재직자 전형은 미래융합대학에 한하여 나군 모집으로 실시되며 2단계 전형 과정을 거칩니다. 1단계에서는 학생부 교과 성적 100%로 모집 인원의 5배수를 선발하고, 2단계에서는 1단계 성적 70%와 면접 성적 30%를 합산하여 최종 합격자를 결정합니다. 면접은 개별 면접으로 5분 내외로 진행되며 공동체 역량, 진로 역량, 의사소통 능력을 평가합니다. 1단계와 2단계 모두 지원 자격 미달자, 서류 미제출자, 면접 결시자는 선발 대상에서 제외됩니다.